안녕하세요 여러분, 엘라입니다. 오늘은 그간 일상 영상들을 모아서 올려요. 먼저 운전면허 리뉴로 근처 시청에 2시간 정도 수업을 들으러 왔는데 평일 오전인데도 참가자분들이 엄청 많아서 좀 놀랐어요. 그리고 여기는 유방암 초음파 검진을 위해 전문 병원을 찾았어요. 아직 젊어도 그럴수록 최소 2년에 한 번씩은 꼭 체크업을 해야 합니다.
In a beautiful world, I wish I was special. You're so very special.
점심 메뉴는 제가 자주 찾는 거죠. 가름 마하고 소바 소스를 같이 찍어 먹는 토로로 소바로 정했습니다.
I don't belong here. I don't belong here. I don't care if it hurts. I wanna have control. I want a perfect body, and I want a perfect soul. I want you to notice when I'm
집에 오는 길에 간단하게 장을 좀 봐서 파인애플 식초, 그냥 흑설탕, 식초, 그리고 파인애플만 1대1대1 비율로 섞어주면 끝이거든요. 2주 정도 실온에 숙성시켰다가 바로 드시면 돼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
I don't belong here.